쓰리볼에서 타격했습니다. 자, 왼쪽 뻗는 타구입니다. 담장 넘어갔습니다.
어우, 이것도 넘어갔어요.
아, 그냥 넘겨버립니다. 안상현의 투런 홈런. 와,
야, 쓰리볼에서 아주 과감하게 배트를 돌렸는데 제대로 소위 그 야구 은어로 찍혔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아, 이 홈런은 임팩트가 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맞았어요.
팔 대 삼으로 도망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안상현 선수가 작년 구월 그 롯데전에서 자신의 생애 첫 홈런을 쳤었는데,
그렇죠.
아, 지금도 인상적인 홈런을 쳐냅니다.
네. 자, 쓰리볼에서 뭐 그냥 시원하게 돌렸고,
네네. 전혀 기다릴 생각 없이 노리고 있었고 빠른 공이 들어오니까 타이밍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어요.
예. 아, 아까 임석진 선수의 홈런은 조금 이제 높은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갔는데 이거는 순식간에 담장을 넘겨버렸습니다.
음. 네.
안상현 선수도 일 군에서는 사실 그동안 수비로 더 많이 주목을 받았지만 퓨처스에서 타격 재능에 대한 평가도 상당히 높았었더라고요.
네. 네. 발도 상당히 빠른 선수고 재능이 많은 선수인데요.
네. 올해는 일 군에서 좀 더 많은 기회를 또 얻을 수 있으리라고 기대가 됩니다. 자, 안상현 선수의 홈런 다시 보시죠.
자.
딱 소리.